짜잔! 하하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멋진 친구들이 많이 왔네요. 나는요, 옛날 이야기를 인형극으로 만들어 여러분께 보여주는 마법사예요. 오늘 멋진 친구들이 많이 와서 아주 아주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특별히 보여줄 하늘에서 보내준 북두칠성이라는 이야기를 준비해왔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바로 우리 멋진 친구들의 주문이 필요해요. 자, 우리 어린 여러분 다 같이 주문을 외워줄 수 있나요? 좋아요, 주문은 이야기야, 이야기야, 나와라, 뿅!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이야기야 이야기야 나와라 뿅 하하하 <laughs> 우리 어린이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인형극을 보려면 꼭 지켜야 할 약속이 있어요 첫째 공연 중에 절대 떠들지 않는다 둘째 공연 중에 일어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않는다 셋째 신나는 노래가 나오면. 노래에 맞춰 박수를 친다. 이세 가지 약속 잘 지킬 수 있죠? 약속! 자, 그럼 우리 모두 옛날 이야기의 주인공 안중근 의사를 만나러 갑시다. 이 마법사는 뿅! 네, 마법사 먼저 나오고요. 그다음에 동자 하나 들어옵니다. 도련님, 울음소리가 아주 크네. 개똥 엄마 이야기 들었어? 무슨 이야기? 글쎄 도련님 가슴에 점이 자그마치나 일곱 개가 있다지 뭐야. 엄마 나 일곱 개? 그런데 그 점이 북두칠성 모양이라네. 그래서 이름도 응칠래 하늘에서 내려진 표시 아니야? 큰 인물이 될 도련님이야. 도련님이 커서 우리를 구해 주면 얼마나 좋겠어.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네 이제 나가고요. 엄마. 도련님! 아! 산에 어, 놀러 갔다가 네, 개똥이가 낭떠러지로 그냥. 떨어졌어요. 중군이가 개똥이를 구해줬다고요. 어린 중근. 아주머니. 개똥이가 큰일 날뻔 했어요. 많이 놀랐을 것 같아요. 도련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중군이가 얻고 왔어요. 아유, 도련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아주머니, 저에게 존댓말 하지 마세요. 제가 훨씬 어린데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세상이 온다고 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역시, 하늘에서 하늘에 내려준 아이가. 안진사 먼저 들어갈게요. 이제 나가고 네, 천천히 안진사 들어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훈장님. 무슨 일로 저를 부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진사님. 요즘 중군이가 말타이나 화석에 더 힘을 쏟다 보니 글 공부를 게으리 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저도 웅칠이 성격이 너무 급한 듯하여 이름도 웅칠에서 중군으로 바꿨습니다. 무거울증 뿌리군. 뿌리를 내리고 무겁게 행동해서 급한 성격을 가라앉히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이유로 이름을 바꿨군요. 그럼 잘 타일러 얘기해 주십시오. 글 공부에 좀더 힘쓰라고 말이에요. 하하하하 무겁게 앉아서 글 공부만 하라고 이름을 바꾼 건 아닙니다. 네? 글 공부뿐만 아니라 말도 타고 활도 쏴야죠. 주변의 친구들과 이렇게 우애 있게 잘 사귀니 저는 무척 대견할 따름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요즘은 사냥꾼들과도 어울린다고 들었습니다. 아 힘든 세상에 말타기와 활쏘기를 갖춰 놓으면 언젠가는 분명 써먹을 때가 올 겁니다. 총쏘기도 마찬가지지요. 진사님 말씀 듣고 보니 그 뜻을 알것 같습니다. 훈장님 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중군이는 매일 책 읽기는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넓은 세상을 알아야 하니까요. 그렇습니까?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친다고 하네요 <laughs> 역시 남다른 아이입니다 제가 괜한 걱정을 했습니다 네, 이제 나가고 마법사 들어옵니다 <laughs> 짜잔 여러분 여기에서 중군이가 누군지 알겠나요? 바로 우리나라 독립영웅 안중근 의사입니다 안중근 의사는 어릴 적부터 어려운 친구들을 많이 도와주고 재주가 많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안중근 의사처럼 친구들이 어려운 일을 당하면 도와주어야겠지요? 어? 대답 소리가 작아요. 다시 크게 대답해줘요. 안중근 의사는 학생들에게 공부를 열심히 가르치다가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 먼 러시아로 떠나게 됩니다. 자 그럼, 어른이 되신 안중근 의사를 만나볼까요? 러시아 블라디 보스톡으로 주문을 내어보아요. 이야기야, 이야기야, 나와라, 뿅. 네, 이제 들어올게요. 같이 우리 전래 동요의 가사를 바꿔서 부르는구나. 아 장군입니다, 장군님. 얘들아, 누가 이 노래 가사를 가르쳐 줬니? 저희가 바꿔서 어머니. 불렀는데요. 바꿔 부른 이유가 무엇이더냐? 원래는 금이 나오고 은이 나오는 노래가 아니다냐? 금, 그, 은보다 우선 나라가 되어야 해요. 지금은 독립이 더 급하잖아요. 그래, 이 어린 아이들도. 나라의 독립을 이렇게 원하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빨리 의병을 모아 일본군을 무찌르고 나라를 되찾아야 되겠다. 네. 뭐라고 하셨어요? 아니다. 나와 약속을 하나 하자꾸나. 독립의 나란 반드시 올 것이다. 그날이 올 때까지 자기 자신을 보석처럼 사랑하자. 네, 장군님 말씀인데 당연히 약속해요. 이제 책도 열심히 읽고 운동도 열심히 할게요. 친구들과도 되세요. 사이좋게 지내고요. 독립된 조선의 바른 일꾼이 되어야 하니까요. 그래 얘들아 고맙구나 고맙다. 네 이제 나갑니다. 안정근 끝에 서있고요. 의병 일리 들어오세요. 우와! 우와! 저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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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일단 이 숲에서 피신을 하고 있다가 밤이 되면 상황을 보고 움직이게 하세. 우리가 이기고 있었는데 일본군이 너무 많습니다. 대장님. 온 힘을 다해 싸웠지만 너무 부담입니다. 무기만 있었더라도. <laughs> 한번 졌다고 이렇게 주저않는다면 조국의 독립은 영원히 이룰 수 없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일본군을 접수고 나라를 되찾으세. 대장님 우리나라가 독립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 날은 놀 것이네. 나라를 위해 몸 바치는 것은 군인의 의문이네. 나는 천국에 가서도 마땅히 조국의 독립을 위해 힘쓸 것이요. 대한독립의 함성이 천국까지 들려오면 나는 기꺼이 춤을 추면서 만세를 부를 것이요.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그 날을 위해! 여기 문이다. 분명 이쪽으로 도망가는 것을 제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여기서부터 길이 세 갈래로 나눔문이다 아니, 안중근이 조센진 놈은 또 어디로 간 것이 문이까 정말 쥐새끼 같이 요리조리 잘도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내안중근 이놈 보통 영력이 아닌 줄은 알았지만 이럴 수가 없음습니다 그러게는 말이문니다 소유님. 쥐새끼 놈 같은 놈. 얘들아. 너희들 안중근이는 어디로 도망갔는지 아니? 착한 어린이는 어린이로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 거알겠지 너? 나까무라상 그렇게 아이들하게 하면 안 됩니다. 너희들 나쁜 안중근 일당이 어디로 도망쳤는지 아십니까? 아 아니 이 돌멩이들은 또 어디서 날아온 것이십니까? 아아 소유지. 아무래도 군대와 같이 움직이는 것이 나겠지나 싶습니다. 역시 코앞에서 안중문을 놓치다니 그러나 내 이놈을 반드시 잡고야 말 테야. 아, 이야 김기랑 기분이네요. 막아요, 네, 안중근 들어가고 황양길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김기랑 들어옵니다. 여러분, 오직 우리의 목표는 조국의 독립에 있습니다. 일본의 단합으로. 의병활동은 어렵게 되었지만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 뜻이 변치 않도록 저는 약지 석거랑 한마디를 바쳤습니다 여기 모인 12명의 동지들 어머니. 안중근 선생처럼 우리도 모두의 뜻이 변치 않도록 피로 맹세합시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동지들 자 우리들의 독립을 향한 의지가 저 멀리 조선에 방방곡곡에 퍼지도록 우리 모두 대한독립만세를 외칩시다. 자, 우리 모두 외치자고요. 대한독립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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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독립 대한독립 그리고 여기 신문을 보시오. 우리의 원소 이토 히로부미가 러시아의 재부장관을 만나러 하얼빈으로 온다는 소식이 실렸습니다. 그렇군요. 드디어 우리나라 독립을 앞당길 길이 있는군요. 동지들, 우리 거사를 준비합시다. 그럼요. 하늘이 주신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지요. 비밀리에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안중근 동지는 빨리 하얼빈으로 갈 준비를 하십시오. 그나저나 그 전에 고국의 가족들에게 다녀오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머니께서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요. 어쩌면 가족들을 다시는 못 만날 수도 있지 않소. 아마 못 만날 것입니다. 어머니와 안에 그리고 아이들이 무척이나 보고 싶지만 일본에 감 시간 침에 조선에 갈 수는 없어 가족들도 이하리라 믿습니다. 10월 26일이 거사 날입니다. 장소는 바로 하얼빈역. 네, 이제 나갑니다. 나가고 안정근 교체하고요. <laughs> 저기 이토 히로부미가 기차에 내려 사람들을 향해 다가오네. 이토 히로부미 역사의 심판을 받은 시간이 다가왔다. 기다려라. 대안동님 만세! 대안동님 만세! 대안동님 만세! 이제 나가고요 마법사 들어옵니다. 짜잔. 안중근은 일본으로 넘겨졌어요. 지금 하얼빈은 중국 땅이지만 당시 하얼빈은 러시아 영토였기 때문에 원래 안중근은 러시아 법정에 서는 것이 맞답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골치 아픈 일에 얽히기 싫어서 안중근을 일본에 넘겼어요. 안중근이 재판은 1910년 2월 7일에 열렸어요. 법 나가고요. 아이도 들어오세요. 피고 안중근, 왜 이토 히로부미를 살인했나? 당신은 아이고, 살인자다. 마지막으로 할 말은 없는가? 할 말이 있다면 말할 시간을 주지. 나는 대한제국 의병 참모 중장이오. 군인의 독립 전쟁 중에 일어난 일이지만 이토를 죽인 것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죄드려. 그러나 내가 이 도시로 무비를 죽인 이유를 밝히고 싶소. 그는 대한제국의 황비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 조선을 강제로 빼앗은 죄, 죄 없는 조선 사람들 죽인 죄 등의 열다섯 가지 이유가 있소 아니 왜 외국 기자들까지 와서 박수를 치고 난리야. 빨리 끝내야겠군 피고 안중근 피고 안중근은 사형에 처한다. 대한제국의 명성황후를 살해한 일본인 미우라는 무죄인데 왜 이토를 쏴 죽인 나는 사형인가? 일본법은 왜 이리 엉망인가 나는 조국과 민족을 위해 죽는 것이 전혀 부럽지 않소. 여러분, 이때 같은 저들의 욕심을전 세계에 알려 주시오. 이제 아이. 왜? 안중근 장군님이 죄인인가요? 그는 영웅이에요. 그... 그럼, 그럼, 말 말고 럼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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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아그아 그럼, 그럼, 급하게 살고자 하지 말거라. 나라를 위해 죽는 것이니 너는 절대 두려할 워 것이 없다. 모든 조선인이 너와 함께 하고 있다. 너의 죽음은 결코 헛되지 않다. 외롭지 않다. 이제 떠나야 할 시간이구나. 자랑스런 조선의 군인으로 용기를 가지렴. 아, 어머니, 어머니, 네, 좋아요. 이제. 사형 집행일이 다가오는 것 같구나. 빨리 책을 마무리해야 됐다. 네, 이제 지방 안에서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들어오세요. 저런 조선인들이 있으니 조선은 언젠가 분명 독립을 할 것이야. 무엇이오? 평화에 관한 책을 쓰고 있어. 군인 나의 두 손은 누군가를 죽여야 했어. 하지만 나의 두 아들은 두 손으로 평화로운 세상에서 기도를 하길 바라오 아할 말이 없어 그건 그렇고 자 받으시오 이건 어머니가 보내신 것이오 아 어머니 어머니가 말씀하신 대로 옳은 일을 하는 것이니 저는 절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이 사형 집행일이구나 그렇소 나는 일본인이요. 조선의 독립은 바라지 않지만 평화로운 세상은 간절히 바라오. 준비되었소. 나는 천국에 가서도 마땅히 조국의 독립을 위해 힘쓸 것이오. 동양의 평화를 위해 죽는 것인데 어찌 죽음이 겁이 나겠는가. 내가 죽은 뒤에 나의 뼈는 하얼빈 공원 옆에 묻어두었다가 나라를 되찾거든 거기로 옮겨주시오. 대한독립 만세. 뭐냐, 대한독립 뭐냐, 만세. 뭐냐, 대한 독립 만세! 네, 이제 마법사 들어올게요 <laughs> 너무 감동적인 이야기야. <laughs> 어린 여러분, 그렇죠? 어린 여러분, 인형극은 잘 보았나요? 안종근 선생님께서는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그 순간까지도 용기와 의지를 잃지 않고 강하게 최후를 맞이하셨어요. 그런데 안정훈 선생님의 유언을 지금까지 지켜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혹시 유언이 무엇이었는지 우리 어린이들은 잘 알고 있나요? 그래요. 어디에 묻히셨는지 찾을 수가 없어서 독립된 조국에 아직까지 돌아오지 못하고 계신답니다. 그렇지만 우리 모두 간절하게 기도한다면 분명 안중근 선생님이 어디에 묻히셨는지 알게 돼서 우리나라로 꼭 돌아오실 수 있을 거예요. 안중근 선생님께서 우리 어린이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매우 흐뭇해 하시겠네요. 이렇게 재미있게 인형극을 보준 친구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